문화가 강한 언론, 시민에게 힘이 되는 방송 뉴스 현장을 시작합니다. 사회 대통합 노사상생 일자리 모델인 광주형 일자리 사업이 성공적으로 출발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23년 만에 국내 완성차 공장을 건설하고 지난 15일부터 첫 성과물인 경형 SUV 캐스퍼가 본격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광주형 일자리에서 처음으로 생산하는 경형 SUV 캐스퍼의 온라인 사전 예약 신청 첫날에 직접 인터넷을 통해 차량을 예약했습니다. 광주 전남의 기업들과 국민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주택관리 종합회사인 목송산업개발 이명식 대표도 캐스퍼 50대를 주문하며 광주형 일자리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한편 광주형 일자리는 제1호 상생형 지역 일자리로서 지역의 노사민정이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 지역 주도의 맞춤형 발전과 노사 간 동반 성장을 위한 새로운 경제 모델입니다. 지난 16일 오전 광주광역시 체육회 앞에서 광주 전남 지역 체육인 4천여 명이 이재명 후보 지지를 선언한 가운데 지난 17일 광주시 의회에서는 광주 전남 대전 시군구 기초의회 의장단 및 의원 일동이 이낙연 후보 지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미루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 전남 및 대전광역시 기초의회 의장단 의원들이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경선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하기 위해 광주시의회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이낙연 후보야말로 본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검증이 필요 없는 준비된 대통령 후보라고 말하며 이낙연 후보에 대한 광주 전남시 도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개호 국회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이낙연 후보와 함께하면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다며 뜻을 모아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낙연과 함께하면 우리 정권 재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낙연과 함께하면 우리 민주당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여당으로 대한민국을 앞으로 전진시키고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정호 담양군 의회 의장이 대표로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경선 후보 지지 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
전남 대전 기초의회 및 전라남도 광역의회 의장단 및 의원 일동은 다가오는 2022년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이낙연 전 대표 지지를 선언합니다.
끝으로 의원단은 기념 촬영을 하며 이낙연 지지를 선언한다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낙연!
이들의 행보가 지금까지의 경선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JBC 뉴스 이미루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자영업자입니다. 추석 명절에도 이들의 표정은 어둡기만 한데요. 전남 화순의 한 영업 현장을 이향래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추석을 맞이하면서도 우울하기만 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저녁 영업장입니다. 손님들이 오지 않아 월세는 물론 직원 월급마저 줄 수 없는 상황이 되며 폐업은 늘어나고 한숨만 남아 있습니다.
단란주점 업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10시부터가 우리 어떻게 보면은 주 손님들이 들어오는 시기인데 10시에 문을 닫으라고 해버리면은 영업을 하지 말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다른 일로 생계를 유지하며 살아가지만 그마저도 여의치 않을 때는 우울증으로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20년 넘게 서울 마포의 유명 맥주집을 운영했던 50대 자영업자가 코로나19로 경영난과 생활고를 버티지 못하고 극단적 선택을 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살던 원룸을 청산해서 직원 월급을 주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실을 뉴스로 접한 국민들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대출 원금을 유예해주거나 무이자 또는 저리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해주어 코로나가 끝나고 경제가 살아나면 서서히 갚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호소합니다.
정부에서 해주고 싶다면은 정 해주고 싶다면 이자를 한 1년이고 2년이고 유예를 해주시든가 아니면은 업종을 좀 풀어줘가지고 단 12시까지만이라도 할 수 있게끔 해주면은.
희망복지지원금이 순차적으로 지급이 되고 있지만 기준이 모호하여 정령 받아야 할 자영업자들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시작되면서 저녁 영업을 시작하는 업자들은 겨우 한두 시간 영업으론 버텨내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정부, 국민과 함께하는 정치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국민의 아픔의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봐야 할 때임을 부인할 수 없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지난 15일 비대면 이 브리핑을 통해 환태평양 시대 신해양 관광 환경 수도 전남 비전 실현을 위한 8대 추진 전략 32개 핵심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전남의 미래를 이끌 새 성장 동력으로는 친환경 에너지 대전환 선도 기반 구축을 위한 글로벌 에너지 신산업 허브와 그린수소 에너지 섬, 인공태양공학연구소 등 4개의 과제를 선정했고 2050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COP28 남해안 남중권 공동개최와 다도해 갯벌 습지정원 조성, 화이트 바이오 산업 생태계 등 3개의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또 첨단 전략 산업 고도화를 위한 초강력 레이저 연구시설, 우주 발사체 산업 클러스터와 남해안 탄성소재 벨트 등 3개 과제, K바이오 산업을 선도할 전라남도 국립의과대학과 첨단 의료복합단지, 무안공항 연계 의료특화단지 등 3개의 과제도 채택했습니다. 김 지사는 전남발전 정책과제를 내년 20대 대통령 선거 주요 후보자에게 제안해 차기 정부 국정과제로 꼭 채택되도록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역점 추진하고 있는 혁신적인 정책들이 최근 전국 단위 각종 평가에서 연이어 수상하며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8월 사단법인 한국공공정책평가협회와 한국거버넌스학회가 공동 주관한 2021년 상반기 우수행정 및 정책 사례 대회에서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마음 편한 광주 만들기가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민선 7기 시정가치인 일자리 창출 분야의 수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주관 2021년 전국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데 이어 지난 9일에는 사단법인 한국정책학회 주관 제10회 정책대상에서 광역지자체에서는 유일하게 정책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광주시는 고용노동부 주관 일자리 대상에서 2018년 종합대상에 이어 2019년부터 2021년까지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4년 연속 수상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또한 광주도시철도공사는 272개 지방공기업 가운데 전국 1위, 도시공사도 2년 연속 최우수 가 등급을 받았습니다. 전남 해남군이 새롭게 변화되는 관광 트렌드에 맞춰 경쟁력 있는 문화관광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해남문화관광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군은 민선 7기 문화관광 분야의 핵심 사업으로 문화관광 활성화를 위한 지역 역량을 결집하고 지속적 전문적인 정책을 수행할 문화관광재단의 설립을 추진해왔습니다. 재단은 앞으로 관광 및 문화 분야 중장기 정책 개발을 수립하고 관광 마케팅 사업 종합기획 및 지역 관광 진흥 사업, 관광 상품 개발과 예술인 지원 등 업무를 추진하게 됩니다. 명현관 군수는 신청사 시대의 시작과 함께 해남문화관광재단이 출범한 것이 해남군 관광산업 발전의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 화순군이 광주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군민 모두에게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16일 화순군은 소득 하위 88% 선별 지급하는 정부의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된 국민에게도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급액은 정부 국민지원금과 동일한 1인당 25만 원입니다. 군의 이 같은 결정은 구충곤 군수가 16일 코로나19로 생계위기 등 고통을 함께 감내해온 국민을 위로하고 정부 지원에서 제외된 국민의 소외감 등을 고려해 모든 국민에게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지급 대상자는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3,909명으로 추산되며 추가 지원에 필요한 예산 9억 7,800만 원으로 군 자체 예비비에서 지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원금은 정부 지원금 지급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 10월 1일부터 지급을 시작할 계획이며 화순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추석 귀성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으로 인한 졸음운전 예방을 위해서 휴게소나 졸음 쉼터를 방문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안전운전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 현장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